본의원 유진산이 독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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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독재 쌌다!
이 자리에서 민주주의를 역행하는 걸
모든 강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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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력하게 주장합니다. 일찍이 이런 공갈과 폭력이 있었던 예가 없습니다. 여러분이 학수고대했던 새로운 세상, 뭘 어쩌자는 것입니까? 어떻게 만들려고 그런단 말입니까, 여러분? 우리 자손만대 피가 흘러내립니다. 조사단을 구성해서 철저하게 파헤치는 우리나라의 민주주의는 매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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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장 됩니다. 헌령을 파괴하는 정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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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독재 정권. 본의원 유진산이 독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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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독재 지르느냐?
건강의 아무리 민주주의를 발전합니다.
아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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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 내려옵니다. 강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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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력. 본의원 유진산이, 본의원 유진산이
강력하게 주장합니다.
그야말로 정치쇼야, 정치쇼.